나이 없는 사랑, 편견을 극복하는 여정. 우리는 열여덟 살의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만났습니다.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던 만남이죠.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보이는 것보다 더 깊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비밀로 유지되어 왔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들려줄 시간입니다. 먼저 이 스토리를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사랑은 퍼져나가야 마땅하잖아요. 육십 세의 김미숙 씨는 한때 자신의 인생이 이미 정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죽은 남편에게 헌신하는 삶을 살았고 자녀들을 성인이 될 때까지 키웠습니다. 남편이 사고로 죽은 후 그녀는 아이들을 돌보는 것부터 남편이 남긴 작은 가게를 관리하는 것까지 모든 것을 혼자 떠안았습니다. 보험과 회복력 덕분에 그녀는 모든 자녀가 독립하여 평화로운 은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사십오 세 성호라는 남자를 만났다. 처음에는 나이 차이 때문에 혼란스럽고 내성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 남자의 진심 어린 관심에 감동했습니다. 성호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를 찾았다는 거예요. 라고 말했다. 그 말은 미숙의 외로운 마음을 파고들어 사라져버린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일깨웠습니다. 사랑은 꽃 피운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사랑받는 것은 아니다. 가족과 친구들은 그가 진짜인가 하고 궁금해했습니다. 의도는 무엇인가? 하지만 미숙은 그 중상모략에 마음을 흔들지 않았다. 그녀는 편견에 맞서 싸우고 자신의 행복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혼했습니다. 처음 몇 달은 행복으로 가득했습니다. 따뜻한 커피와 함께하는 아침, 함께하는 가벼운 저녁 식사, 밤늦게까지 이어진 대화. 성호는 젊음의 에너지를 가져와 자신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감정을 되살려냈다. 당신 덕분에 내 인생이 더 좋아졌어요. 그는 그녀의 손을 꽉 잡으며 속삭였다. 하지만 사랑이 이러한 도전을 극복할 만큼 강할까요? 이게 진짜 행복일까? 아니면 그저 일시적인 열광일까?
사랑은 모든 경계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불가능해 보이는 경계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믿는 용기입니다. 미숙이 행복하다고 말할 때마다 그녀의 마음 어딘가에는 여전히 공허함이 남는다. 사라진 줄 알았던 외로움이 조금씩 다시 돌아왔다. 첫사랑은 참 달콤하죠. 성호는 그녀에게 다시는 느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새로운 에너지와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묘한 불균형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종종 간과하는 작은 징후, 하지만 미숙이 걱정하는 것들. 변화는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성호가 집에 돌아오는 건 좀 늦었다. 간단한 설명. 저는 일로 바빠요. 그는 항상 휴대전화를 손에 쥐고 있었고 전화가 올 때마다 조용히 방을 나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그저 직장 스트레스일 뿐이라고 자신을 설득하려고 노력했지만 직감적으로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그녀는 직접 물었습니다. 성호야, 너는 요즘 좀 달라졌어. 무슨 일이야? 그는 단지 살짝 미소를 지으며 오래된 설명을 반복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일이에요. 괜찮아요. 하지만 그 미소는 더 이상 예전만큼 위안을 주지 않습니다. 날씨가 춥고 멀어서 그녀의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청소를 하던 중 우연히 성호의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낯선 사람의 이름과 만남 시간이 적힌 메모였습니다. 그녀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일이겠지만 왜 그녀는 그토록 불안감을 느끼는 걸까? 그녀는 아무것도 보지 못한 척하며 참으려고 노력했다. 그런데 그날 밤 성호가 또 늦게 집에 들어오자 그녀는 참을성을 잃었다. 뭔가 숨기고 있는 거 있어? 성호는 어깨를 으쓱하며 가벼운 목소리로 말했다. 너는 생각이 너무 많아. 나를 믿으세요. 그를 믿어요? 미숙은 믿고 싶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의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속았다는 느낌은 폭발만을 기다리는 뜨거운 폭풍처럼 커졌습니다. 그리고 진짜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어느 날 오후, 그녀는 서류를 정리하던 중 대출 서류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를 놀라게 한 것은 그녀의 이름이 계약서에 생생하게 적혀 있었고 그녀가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서명도 적혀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녀는 계약서에 적힌 숫자를 읽으며 손이 떨렸다. 거대한 대출. 그녀는 발밑의 땅이 무너지는 것을 느꼈다. 제가 오랫동안 품어왔던 의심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속삭였다. 진실은 밝혀졌습니다. 한때 행복을 가져다 주던 달콤한 사랑이 이제는 차가운 칼로 변해 그녀의 가슴 깊이 찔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은 아닙니다. 미숙 여사는 눈물을 닦으며 일어섰다. 그녀는 탈출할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진실을 직면해야 할 때입니다. 희미한 불빛 아래 미숙은 소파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의 이름이 적힌 대출 계약서를 쥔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피하려고 노력했던 진실에 직면하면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종이에 적힌 차가운 글은 마치 그녀가 한때 남편 성호에게 가졌던 신뢰를 조롱하는 듯했다. 그날 밤 미숙은 그를 만나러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그녀는 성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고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오랫동안 억눌렀던 분노가 담겨 있었다. 우리 이야기해야 해요. 성호는 약간 당황했지만 여전히 어색하게 웃으려고 노력했다. 미숙은 그에게 물러설 기회를 주지 않고 계약서를 그의 앞에 놓았다. 설명해. 왜 내 이름이 여기에 있는 거야? 성호는 몇 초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종이를 보며 고개를 숙였다. 마치 진실의 무게가 그의 어깨를 누르는 듯했다. 당신이 알게 되기를 바라지 않았어요. 그냥 알게 되면 걱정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는 더듬거리며 말했다. 걱정하다? 미숙의 목소리가 떨렸다. 내 이름으로 돈 빌렸잖아. 묻지도 않고. 이건 돈만은 아니야. 성호야. 이건 신뢰야. 성호는 자신을 변명하려 했지만 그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미숙을 더욱 멸시하는 기분만 더 키울 뿐이었다. 넌 나한테 거짓말하고 숨겼고 이제는 모든 게 나를 위한 거라고 내가 믿기를 바라는 거야.
방 안은 침묵으로 가득 찼다. 성호는 더 이상 말할 것이 없었다. 미숙은 일어섰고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확고하고 단호했다. 사랑은 신뢰 없이는 존재할 수 없어. 나는 당신을 사랑했고 우리가 팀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제 깨달았어. 나는 당신의 결정 뒤에 있는 사람일 뿐 그 이상은 아니야. 그날 밤 미숙은 차가운 방에 누워서 천장을 올려다보았다. 추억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행복했던 어린 시절, 함께 웃던 순간, 그리고 무시하려고 애썼던 천천히 나타난 작은 틈들이었다. 가장 아픈 것은 빚이나 사기가 아니라 이 결혼 생활 속에서 그녀가 자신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숙은 짐을 챙겼다. 그녀는 울지 않았다. 그녀 안에 무언가가 어젯밤 죽어서 더 강한 여성이 탄생했습니다. 사랑이 자존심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여성입니다. 그녀는 이번에는 영원히 문을 닫았다. 희미한 불빛 아래 미숙은 소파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의 이름이 적힌 대출 계약서를 쥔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피하려고 노력했던 진실에 직면하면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종이에 적힌 차가운 글은 마치 그녀가 한때 남편 성호에게 가졌던 신뢰를 조롱하는 듯했다. 그날 밤 미숙은 그를 만나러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그녀는 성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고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오랫동안 억눌렀던 분노가 담겨 있었다. 우리 이야기해야 해요. 성호는 약간 당황했지만 여전히 어색하게 웃으려고 노력했다. 미숙은 그에게 물러설 기회를 주지 않고 계약서를 그의 앞에 놓았다. 설명해. 왜 내 이름이 여기에 있는 거야? 성호는 몇 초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종이를 보며 고개를 숙였다. 마치 진실의 무게가 그의 어깨를 누르는 듯했다. 당신이 알게 되기를 바라지 않았어요. 그냥 알게 되면 걱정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는 더듬거리며 말했다. 걱정하다? 미숙의 목소리가 떨렸다. 내 이름으로 돈 빌렸잖아. 묻지도 않고. 이건 돈만은 아니야. 성호야. 이건 신뢰야. 성호는 자신을 변명하려 했지만 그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미숙을 더욱 멸시하는 기분만 더 키울 뿐이었다. 넌 나한테 거짓말하고 숨겼고 이제는 모든 게 나를 위한 거라고 내가 믿기를 바라는 거야.
방 안은 침묵으로 가득 찼다. 성호는 더 이상 말할 것이 없었다. 미숙은 일어섰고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확고하고 단호했다. 사랑은 신뢰 없이는 존재할 수 없어. 나는 당신을 사랑했고 우리가 팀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제 깨달았어. 나는 당신의 결정 뒤에 있는 사람일 뿐 그 이상은 아니야. 그날 밤 미숙은 차가운 방에 누워서 천장을 올려다보았다. 추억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행복했던 어린 시절, 함께 웃던 순간, 그리고 무시하려고 애썼던 천천히 나타난 작은 틈들이었다. 가장 아픈 것은 빚이나 사기가 아니라 이 결혼 생활 속에서 그녀가 자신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숙은 짐을 챙겼다. 그녀는 울지 않았다. 그녀 안에 무언가가 어젯밤 죽어서 더 강한 여성이 탄생했습니다. 사랑이 자존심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여성입니다. 그녀는 이번에는 영원히 문을 닫았다. 그날 이른 아침 희미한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왔지만 미숙의 마음은 마치 폭풍이 막 지나간 것처럼 우울했습니다. 그녀는 책상에 꼼짝 않고 앉아 있었고 그녀 앞에는 그녀의 이름이 적힌 대출 계약서가 놓여 있었다. 그녀가 피하려고 노력했던 배신의 가장 확실한 증거였다. 그녀가 더 이상 침묵을 지킬 수 없는 때가 왔습니다. 미숙은 서류 뭉치를 움켜쥐고 집 근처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로 들어갔다. 변호사가 책의 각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그의 눈에는 이해심과 차분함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이것은 심각한 위법 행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자산을 고소하고 보호할 모든 권리가 있습니다. 그 말이 조금은 안도감을 주긴 했지만 미숙의 마음은 여전히 슬픔과 씁쓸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렇게 끝날 줄은 생각 못했어요. 그녀가 속삭이며 목소리가 떨렸다. 변호사는 진지하지만 동정적인 어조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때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놓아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다시 나를 찾기 위해서요. 며칠 후 법원에 이혼 소송이 접수되었습니다. 미숙은 서명을 하면서 마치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장을 마무리하는 것 같은 기분을 느꼈다. 그녀는 성우를 사랑했던 초기 시절을 기억합니다. 달콤한 순간들, 희망찬 약속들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먼 기억일 뿐입니다. 이혼 서류를 받았을 때 성호는 깜짝 놀랐다. 그는 그녀에게 멈추라고 설득하며 마지막 변명을 했지만 미숙은 이미 마음을 먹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멀리 갔어, 성호. 돈만이 문제가 아니라 신뢰가 문제예요. 그리고 그는 그것을 잃어버렸어요. 이혼은 조용하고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미숙은 변호사의 도움으로 자신의 재산을 보호하고 성호가 부당하게 자신에게 떠넘긴 빚을 갚는다. 법원이 모든 절차가 끝났다고 발표했을 때 그녀는 깊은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채우기 힘든 공허함이 찾아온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바람이 머리카락을 날리며 새로운 자유의 감각과 외로움을 동시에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전부였던 관계를 끝냈습니다. 하지만 조용한 아파트에 들어서는 순간 미숙은 자신을 다시 찾기 위해서는 과거를 놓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유품을 보관하던 오래된 서랍을 열었습니다. 결혼사진, 기념품. 각각의 물건은 그녀를 과거로 끌어들이는 듯했지만 이번에는 고통 대신 평화를 느꼈습니다. 그녀는 작별 인사로 그것들을 조심히 치웠다. 하지만 그녀가 모든 것을 정리하던 중 미숙의 눈은 오래된 사진 한 장에 머물렀습니다. 바로 그녀와 그녀의 고인이 된 남편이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그의 온화한 미소는 아직도 그녀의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있었다. 그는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행복했던 시절을 기억한다. 그가 이른 아침에 일어나 요리를 하던 날, 늦은 밤에도 그녀를 도와 아이들을 돌보던 날들. 그는 아무리 무거운 짐을 어깨에 지고 있어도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자 그녀의 세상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가장 어려운 시기에 아이를 혼자 키우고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 것은 그에 대한 기억이었습니다. 당신은 항상 내 곁에 있었어요. 당신이 떠났을 때도요. 미숙이 속삭였다. 그의 눈물 어린 눈에 작은 미소가 번쩍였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고 미숙은 더 이상 예전처럼 약한 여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을 내려놓고 사랑하고 강하게 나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상실과 상처 이후에 그녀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을 다시 찾기 위해 모든 것을 잃어야 합니다.
성호와의 결혼 생활은 아름다운 꿈처럼 시작되었습니다. 달콤한 사랑의 말, 낭만적인 데이트, 행복한 미래에 대한 약속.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희미해진 그림처럼 그 기쁨은 점차 외로움과 고립감으로 바뀌었습니다. 미숙은 한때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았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성호의 삶에서 단지 잠깐의 동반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녀를 사랑한다고 했지만 모든 행동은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것일 뿐이었습니다. 중요한 결정, 미래 계획 등을 그는 언제나 그녀의 의견을 한 번도 묻지 않고 내렸다. 사랑해요. 성호는 한 번 말한 적이 있다. 하지만 미숙은 자신이 사랑하는 것이 그녀의 본질이 아니라 그녀가 가져온 것, 즉 집, 완벽한 은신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날이 갈수록 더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무의식적인 비교가 형성되기 시작했고 그녀의 마음에 떠오른 사람은 전 남편이었다. 그는 사랑해 라고 한 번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든 작은 몸짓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준 남자였다. 화려한 말은 필요 없어요. 그 대신 조용히 아침 식사를 요리하는 아침이 있었고 긴 하루를 보낸 후 그녀가 피곤하더라도 인내심 있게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도 있었고 아무 말 없이 부서진 의자를 조용히 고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성호는 언제나 용감하고 사려 깊어 보였다. 적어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그랬다. 하지만 그는 닫힌 문 뒤에서 미숙을 자신의 인생 계획의 일부이자 도구로 여긴다. 당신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나요? 아니면 내가 가진 것 때문에 사랑하시나요? 그 질문은 미숙의 마음속에 여러 번 울려 퍼졌지만 그녀는 성호에게 직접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두 남자의 차이는 점차 그녀의 가슴을 찌르는 칼이 되었다. 그녀의 전 남편은 단순했지만 항상 그녀를 동등한 입장에서 대했습니다. 그녀의 말을 듣고 존중하고 함께 결정을 내렸습니다. 성호는 젊고 생기가 넘쳤지만 항상 그녀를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았다. 마치 그녀가 그의 체스판 위에 체스말인 것처럼. 미숙이 그녀를 놓아주기로 결심한 그날, 그녀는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았고 상처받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녀는 오랫동안 부인하려고 노력했던 진실을 마침내 인정한 것처럼 차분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커피숍 창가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쓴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하지만 그 쓴맛은 더 이상 그녀를 괴롭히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진정한 사랑은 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오는지도 모른다고 그녀는 생각했다. 그녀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그 어느 때보다 가벼운 기분을 느꼈다. 이제부터는 나 자신을 더 사랑할 거야. 그녀는 속삭였다. 이는 자신과 고인이 된 남편에게 한 약속이었다. 고인의 진심 어린 사랑은 항상 그녀에게 힘의 원천이었다. 가끔 우리는 가장 깊은 고통을 겪어야만 사랑은 헛된 약속이 아니라 인내와 존중, 나눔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숙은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한 그녀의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